실상묘법연화경. 오늘은 500제자 수기품을 설할 차례인데요. 먼저 500제자 수기품을 설하기 전에 그 화성유품을 한 번 더 요약해서 설명을 하고 500제자 수기품을 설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화성유품은 앞에서도 설했지만은 아함경, 방등 12부경, 그리고 화엄경, 대반야경 등은 방편의 가르침으로서 일성법인, 즉 묘법연화경을 설하기 위해서 임시 방편으로 설했다 하는 것을 명확하게 밝히시고, 진실한 멸도, 즉 열반은 묘법연화경에 들어서야만 얻을 수 있다고 하셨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중생들에게 일성법인 이 묘법연화경을 설해서 성불의 길로 인도하시고자 수많은 가르침을 설하셨는데요. 중생들은 그것을 잘 모르기 때문에 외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일불성인, 즉 일성법인 묘법연화경이 진실이요, 앞에 설한 화엄경, 아함경, 방등 12부경과 대반야경이라는 화성을 임시 방편으로 만들어서 비유로 설하신 것은 이 묘법연화경으로 이끌어 드리고자 하신 것인데요. 모든 수행자들과 말법에 사는 중생들은 화성이라는 곳에 머물러 있지 말고 법의 처소요 대양약인 묘법연화경에 들어야 한다고 설하신 분이 곧 화성유품인 것입니다. 타 종교에 대한 이야기를 잠시 하겠습니다. 개신교의 그 모세에 대한 이야기를 여러분들은 잘 아실 것입니다. 개신교인 기독교의 성경 구절을 보면은 하나님이 모세에 이르기를 나는 너와 같이 있다. 또 하나님은 빛이다 라고 한 구절이 있습니다. 불교에서는 비로자나 부처님을 광명이라고 하지요. 좀 이렇게 이해가 좀 가는 부분이 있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 이제 성경에서 모세가 파라오 왕에게 말을 합니다. 사람은 하나님의 힘으로 살아가거늘 어찌 속박할 수 있는가? 그대의 지팡이는 전갈과 진의 등을 다스리라고 준 지팡이이지만은 나의 이 지팡이는 왕들을 다스리라고 준 지팡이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또 모세의 백성인 히브리인을 핍박하면 모세의 지팡이에서 역병이 나게 하고 강물은 피가 되게 하고 우박을 내릴 것이다 라고 합니다. 파라오 왕은 모세의 말을 무시하고 듣지 않았기 때문에 그곳의 모든 물은 피로 변하게 하고 우박이 쏟아지거나 또는 역병으로 인해서 많은 백성이 죽는 것을 보게 한다고 하는 기록이 있습니다. 파라오 왕이 하나님이라는 신을 무시한 결과로 인해서 이러한 난을 겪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파라오 왕은 자신의 아들마저도 죽이려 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모세는 사람들이 잘하고 잘 못한 것에 있어서는 오직 모든 사람을 하나님만이 심판하느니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기독교는 하나님이라는 신을 중생의 눈으로 볼 수 없기 때문에 신에게 맹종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지금도 마찬가지겠죠. 이러한 성경의 말씀들은 이미 부처님이 설하신 가르침 중에 있는 내용으로서 말을 다르게 표현한 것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이미 여러 차례 언급한 바가 있는데요. 부처님이 설하신 인왕반야경에서 설하시기를 왕이 불법을 믿지 않으면 백성이 삼재칠난을 겪으리라란 가르침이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기독교 성경에는 사람들이 신에게 복종하지 않으면 벌을 받는다 또는 벌을 준다고 하는 강제성이 있지만은 부처님의 가르침에는 잘못을 저지르게 되면 인과를 가르쳐 주시고 있습니다. 이것이 곧 다릅니다. 기독교는 중생들이 눈으로 볼 수 없는 신이라는 존재를 믿게 한 것이지만은요, 이 불교는 사람으로서 나오신 태자가, 싯달다 태자가 수행으로 인해서 깨달음을 얻는 모습을 보이셨지만은 석가모니 부처님도 궁극에는 이 묘법연화경에 의해서 부처가 된다는 것을 설하시고 있는데도 사람들은 모르기 때문에 석가모니불을 사람으로서 깨달은 인본존으로만 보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석가모니 부처님은 원급 이전에 이미 성불한 몸으로 중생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이 사바세계에 사람의 몸을 받고 나와서 부처가 되는 과정을 보이셨지만은 궁극에는 이 묘법연화경으로 인해서 부처가 된다는 것을 방편품에서 이미 밝히시고 모든 부처를 나오게 하는 경전이 이 묘법연화경으로서 이 묘법연화경이 바로 본래의 부처인 본불이 되는 것이고, 이 본불은 신령스럽고 절대적인 유일신이라는 것을 여래 수량품 제16에서 명확하게 밝히시고 있습니다. 석가모니 부처님은 이 묘법연화경을 설하시기 위해서 이 세상에 나오셨다는 것을 방편품에서도 밝히신 것입니다. 불자들은 이 묘법연화경이 아니고서는 부처가 될 수 없다는 것을 모르기 때문에 아라한의 경계를 부처의 경계로 착각하고 있는 사람이 너무 많다는 것이 문제입니다. 그래서 부처님은 중도에서 물러나고자 하는 수행자들을 잠깐 쉬게 하고자 화성을 지어서 쉬게 한 다음에 다시 멀지 않은 곳에 목적지인 부처의 경계가, 즉 경지가 있다고 비유로 설하신 품이 화성유품이라고 이미 앞에서도 설했습니다. 이 화성유품은 우리 현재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은 너무 깊이 생각해야 할 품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오백제자 수기품을 설하도록 하겠습니다. 경문을 먼저 읽어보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부루나미 다라니의 아들은 부처님으로부터 이 지혜의 방편으로 근기에 따라 법을 설하셨음을 들었으며 또 모든 큰 제자들에게 아뇩다라 삼먁삼보리 수기 주심을 듣고 다시 숙세 인연의 일을 들었으며 다시 모든 부처님의 대자재한 신통력이 있음을 듣고 미정류를 얻어 마음이 맑고 기뻐서 뛰며 곧 자리로부터 일어나 부처님 앞에 이르러 두면으로 발에 예배하고 물러서 한쪽에 머물러 부처님 얼굴을 우러러보되 눈도 깜빡이지 않고 이런 생각을 합니다.
숙세 인연을 들었다고 했습니다. 여기서는 이제 앞에서 수기 받은 분들 외에 제자들이 이제 부르나 존자를 위시해서 나머지 제자들이 수기 받는 부분들을 이제 설하시게 되는데요. 숙세 인연의 일을 들었다라고 했습니다. 이것은 부처님이 화성유품에서 16 왕자의 인연을 설하신 것은 진실한 법을 드러낸 것이기 때문에 그 이유를 이해를 하고 부처님의 대지혜인 방편력의 그 신통으로서 화성을 만들어 가지고 대중들, 즉 중생들을 이롭게 하고자 임시로 설하신 방편의 설법이라고 하신 이유를 이제서야 이해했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 품은 아라한들인 500제자의 대표자 격인 부르나존자가 사리불 등을 비롯해서 4대 제자인 그 가섭과 수보리, 가전연, 목건련 등이 부처님으로부터 수기받을 때까지 부처님께서 법을 설하시고 또 비유로서 설하시는데, 전세로부터 지금까지 인연에 의해서 설법하는 회중의 대중으로 다시 만나가지고 설법을 듣고 있는 것은 인연법에 의해서 대중이 되어 있다는 것을 듣고서야 알고서 비로소 마음의 문이 열려 깨달음을 얻게 되었다고 부처님께 진술하는 품이 500제자 수기품이 되겠습니다. 또한 이 부르나 존자가 진술하는 것을 부처님께서 들으시고 부르나 존자가 전세로부터 지금까지 지어온 행을 세 가지로 나누어서 설하시게 됩니다. 첫 번째로 부르나 존자는 설법을 제일 잘하는 제자로서 수행자들에게 부처님의 가르침을 바르게 전해서 많은 이익을 생기게 해주는 제자라고 하십니다. 두 번째는 과거 90억 부처님 세상에서 부처님의 정법을 지키고 부처님을 도와서 많은 중생들이 부처님의 지혜를 얻고자 하는 마음을 일으키게 했고, 또 세 번째는 과거와 현재, 미래의 부처님 계신 곳에서 불법을 지키고 앞으로도 지키게 되고 부처님의 법을 설하는 제자라고 하신 것입니다.
부처님은 부르나 존자에게 법명여래라는 명호로 수기를 하신 다음에 1200 제자들에게도 차례로 수기를 하시게 됩니다. 대표로 아야교진여에게 수기하신 다음에 바로 500 제자들에게 그 수기를 하시는데요. 그 중에서 세 사람의 가섭과 가루타이, 우타이, 아누루다, 이바다, 급빈나, 박구라, 주타, 사가타 그 등에도 함께 수기를 이제 하시게 됩니다. 500 제자들이 수기를 받는데 이들은 비로소 이성인 성문과 연각의 열반이 후경의 열반, 즉 진실한 열반이 아니라는 것을 깨닫고 그 깨달은 바를 부처님께 비유로서 진술을 하는데요. 7가지, 즉 법화경의 7가지 비유 중에서 다섯 번째의 비유로서 옷 속에 든 보배 구슬의 비유로 들어서 진술하게 됩니다. 실상묘법연화경.